우와.
우와. 비행기 막 취소되는 건 아니겠지? 이쪽으로.
They say it was truth that I was sold. But the trouble with truth is it just don't get old. There's a gravity to grace I can't escape. And the trouble with grace, it gives more than it takes. Yeah, I need grace that gives more than it takes. There's a wildfire that's burning in my soul. So baptize me in that fire and let me go.
여기 다 돌멩이로 되어 있어요. 짜자잔. 항상 구름이 이렇게 낮게 깔려있어, 산 위로.
그니까.
그래서 하늘이 진짜 예쁜 것 같아.
약간 좀 여기 여행은 하늘 보는 재미가 있어.
어, 그니까.
이름이 저 산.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시러 결국 스타벅스로 갑니다.
Look at that.
스타벅스는 진짜 대단한, 대단한 그룹이야, 그지? 저기 있어요, 저기.
맵이 딱 이름 다 적어져 있잖아.
음. 스타벅스로 출발! 짠! 스타벅스에 도착했어요. 너무 예쁘다. 그림 같죠?
와.
I wish, I wish I knew the road to you.
아미고! <laughs> 어?
I don't care how far, I won't stop trying.
아, 귀여워! 아, 아, 진짜 귀엽다.
Be right where you are.
귀여워.
아, 진짜 귀여워. 내가 진짜. 어떡하지? 어, 심장 포케이다. Oh my god. Oh my god.
진짜 귀여워.
와, 진짜 귀엽다. 어머머머.
일단 이솔 이솔 주자 해야 돼.
아, 귀여워. 아까 오빠한테 기댔을 때 진짜 예뻤는데. Hola, amiga.
I don't care How long?
잡티.
I won't stop.
잉카인들은 하늘은 독수리가 지배한다고 믿었고, 이 땅은 푸마가 지배한다고 믿었고, 이 지하세계는 뱀이 지배한다고 믿었대.
응. 어.
그래서 이 도시 자체를 약간 푸마의 모양으로 만든 거야.
어. 아. 도시가 그러면은 지도로 봤을 때 퓨마 모양이야?
어, 옛날 이 쿠스코의
아. 음, 여기 꽃이 잘 자라는 기후인가 봐.
햇살이 좋아.
음.
와, 더워. 햇살 장난 아니다, 그치? 영상이야?
응. 뭔가 진짜 궁금한, 만져보고 싶은데.
꽃이, 꽃이 아래, 꽃이 아래를 향해 피어.
어, 그러네.
희한하다. 이 위에 이게 열매고 아래가 꽃이네.
아, 뭐가 열매야?
위에 이거 봐봐, 이거 봐.
열매가 있어? 어, 그러네. 열매가 있네. 이게 열매.
그리고 아래 꽃이 피었어.
먹나?
<laughs> 먹으면 안 될 것 같이 생겼네.
<laughs>
무슨? 아, 뭐야, 안 오고 있네?
혼자 말하고 있었대요.
Hi.
<laughs> 올라.
Hi.
<laughs> 우!
I'm Korean.
어?
아, 오늘
문에 찼다? 문에 찼다? The bird?
아, 브라, 비둘기. Korean 비둘기.
문에 찼다.
하와시안 비둘기야.
어, 하와시안. 문에 찼다. <laughs> 하와이안. 문에 찼다. 비둘기를 배웠네.
Translate, translate.
문에 찼다.
물 건너편은 다시 다 되는데.
이랬는데 막 말 걸지 마. 막 이런. <laughs> 문에 찼다.
해리 뭐해? 아니, 그거, 그거 하면서도 숨차? 고산은 고산이네.
뭐하긴. 닥터프렌즈 썸네일 만들지. 페루에서. 내가 진짜 안 만들라 그랬는데.
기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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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만들라고 했는데.
아이씨, 고맙네.
지금 제가 뭐 하는지 보이세요?
어, 화면으로 지금 약간 보여. 내 코 만지고 있잖아, 지금.
화면을 찍어봐. 이렇게
내 얼굴이 너무 크게 보여서 약간 좀 극혐인데?
<laughs> 우리 오빠의 남편을 보호하기 위해 잡티 제거를 하고 있어요.
아, 겁.